This is a preview file. For example use only.
입춘을 시샘하는 동장군이 맹위를 떨쳐 전국이 꽁꽁 얼어있지만 봄은 오고 있네요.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복수초 자생지를 찾아서 산으로 힘들게 올라온 보람 덕에 야생 복수, 복수초가 노란 꽃을 피웠습니다. 복수초는 겨우내 쌓인 눈과 얼음을 녹이며 꽃을 피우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주변에는 아직 눈이 쌓여 있지만 복수초는 키 작은 가지 위에 노란 꽃을 피우곤 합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복수초를 우리 조상들은 눈과 얼음 사이에서 피우는 꽃이라는 뜻으로 논새꽃 또는 얼음새꽃으로 불렀다고 합니다. 복수초는 복을 받으며 장수하라는 뜻이 담겨 있는데 우리나라는 물론 일본과 중국에서도 그렇게 부릅니다. 복수초는 숲속에서 자라는 여러해살이 풀이로 햇볕이 잘 드는 양지와 습기가 약간 있는 곳에서 자랍니다. 키는 십오에서 십오 센티미터이고 잎은 세 갈래로 갈라지며 끝이 둔하고 털이 없습니다. 꽃대가 올라와 꽃이 피면 꽃 뒤쪽으로 잎이 전개되기 시작합니다. 꽃은 사, 오월에 피며 크기는 사 내지 육 센티미터로 줄기 끝에 한 송이가 달리고 꽃잎이 아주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꽃 한가운데는 노란색 수술이 가득 모여 있고 그 수술 속에 돌기가 여러 개 난 연두빛 암술이 들어 있습니다. 열매는 육, 칠월경에 별사탕처럼 울퉁불퉁하게 달리네요. 아직 꽃잎을 터뜨리지 않는 꽃도 있고 꽃을 피운 것도 있으며 완전히 개화한 꽃도 있습니다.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복수초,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보며 잠시나마 근심 걱정 모두 내려놓고 쉬어갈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마음이죠.